안녕하세요. 저는 윤대희 역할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저는 경규 형이 하시고요. 저는 그냥 리액션만. 형, 저 경규 형하고 같이 영화 하는데요. 많이 맞을 것 같아요. 야, 경구 걔가 주먹이.
그 케이원 선수들의 느낌을 좀 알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두 번 기절했거든요.
아, 기절하셨다고요?
태어나서 태어나서 <laughs> 삼십삼 년 만에 처음 기절을 해봤는데 왜 그
네.
저는
슬로우로 기절하는지를 알았습니다.
저 니, 니킥으로.
니킥으로요? 실제로 기절을 하신 겁니까?
예, 니킥으로. 아, 저는요. 어, 액션은 경규 형이 하시고요. 저는 그냥 리액션만. <laughs> 되게 경규 형이 싸울 때 옆에서 이렇게 네. 그 싸움을 보고 놀라거나 도망을 가거나 <laughs> 뭐 그런 식의 걸 했지 액션은 저는 한 게 없습니다.
아, 아까 전, 네.
리액션을 했어요. 네, 그, 그, 그 자동차 시트에 이렇게 머리하고 목이 묶인 게 있었어요.
네.
어, 그때가 많이 힘들었었어요, 사실은. 이게, 어, 뭐 이렇게 가짜로 하는 게 아니라 목을 웬만하면 실제로 좀 쪼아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말을 할 때 좀 목소리가 안 나오게 하려고 이렇게 좀 세, 세게 묶었었는데 그때 좀 그, 그랬었어요.
네네. 뭐, 미안한 마음이라든가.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묶은 게 아니에요. 처음에 시나리오를 봤을 때, 아, 경구한테 많이 맞겠구나 그랬어요. 그래서 강신 선배님한테 같이 공연 중에 형, 저 경구 형하고 같이 영화 하는데요. 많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강신 선배님께서 야, 경구 걔가 주먹이 아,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, 실제로는 그렇게 뭐 심하게 맞은 건 없어요.
네. 아.
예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맞는 횟수하고 이걸 다 정리를 해서 상처가 어떻게 어떻게 나겠구나 하고 계산했는데 그렇게 안 때리시더라고요. 예, 뭐.
해결사!